다음은 아칼리 장단점입니다. 장점 1. 좋은 생존 능력. W, E 스킬이 쿨인 상태가 아니면 사실상 갱킹 면역이라고 할 만큼 갱 회피 능력이 좋습니다. 또 교전에서는 E 궁극기 3단 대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생존 능력이 좋은 편입니다.
날 맡겼다고? 뭐, 연금은 가져와.
어때? 섹시했어? 2번. 좋은 킬 캐치 능력. 유리할 때 풀피인 상대도 솔로 킬 낼 수 있으며 기동성이 좋아 딸피 처리 능력도 좋은 편입니다.
가엔나 키리비.
3. 좋은 중후반 포텐. 9렙 이후부터 점차 좋아지며 후반으로 갈시 이 데미지가 말도 안되게 강해져서 딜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W 장막으로 인해서 원딜 챔프한테 강한 압박을 줘서 원딜 캐리 능력을 낮추는 역할도 합니다. 다음은 단점입니다. 1. 약한 초반 라인전. 1렙 체력 너프도 됐고 Q 기력 소모도 초반에 너프된 상황이라 초반 라인전이 굉장히 약한 편입니다. 2. 망했을 시 쓰레기. CC가 없다 보니 말렸을 시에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적습니다. 3. 높은 숙련도. 스킬들이 기동성이 좋으며 빠르게 사용하다 보니까 높은 스킬 숙련도도 요구되며 진입해서 어그로를 먹고 딜을 넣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좋은 상황 판단도 요구됩니다. 이상 솔로랭크 강의 영상 보실게요. 자, 일단 솔직히 아칼리 강의 야물딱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 1레벨 Q를 찍고 살짝 선push만 잡아줘. 한 두 대 정도만 치고 여기서부터 막타. 왜냐면 여기서 사일러스가 1레벨 1을 찍었잖아. 그래서 미니언 뚫으면 안돼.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냥 때리면 되죠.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못했을걸.
저렇게 들어오는 건 괜찮아. 이게 내가 만약에 미니언 상대방이 뚫는 상태에서 1을 맞았다? 그럼 딜교환 완전 망하거든. 근데 내가 지금 우리 쪽 미니언 쪽에서 있다가 들어온 걸로 이제 무리 미니언 끼고 싸우자. 이러면 딜교환 이겨. 그 상태로 계속 천천히 푸시 막타 치면서 full CS 먹어줍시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이미 충분해.
이런 거는. 그리고 2레벨 2 찍어주고. 지금 보면은 Q를 함부로 쓰면 안 돼. 이런 건 어쩔 수가 없는데 최대한 안 쓰려고 하세요. 이게 들고만 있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칼리 Q 때문에 뭔가 CS 하나 놓치게 되고 그렇게 되거든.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뭐야, 왜 안 쳐져? 지금도 이거 먹으려고 할 때 Q로 먹을 것 같은데 Q 먹으면 또 mana 빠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웨이브를 쌓아요. 초반에는. 지금 사일 쪽에서도 상성 어느 정도 아니까 지금 안 들어오잖아. 이 상태로 아칼리가 초반 주도권을 잡아주는 거야.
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여기서 딜교환 살짝. 그리고 타워 먹을 때 안전하니까 견제 좀 넣어줍시다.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초반 단계 주도권 내가 잡는 거지. 우디르 세니까 살짝 조심하고. 자, 앨리스 아래니까 미드에서 아래 무빙 쳐주고. 지금 미니언 없죠? 이럴 때 살짝 조심하고 상대방 4렙이니까 저도 4렙 찍을 준비합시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4렙 찍고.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젠작 도망쳤어야지.
여기도 와드 사일러스가 지금 박죠? 뭐야, 이건 죽은 거 같은데?
표적의 품을 망치기가 쉽겠어.
사이온이 저기 있네. 지금 이렇게 해서 CS 차이 지금 20개 벌렸죠? 거의 미드 쪽에서 지금 싸움이 안 나서 그렇지, 만약에 미드 근처에 싸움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내가 이제 먼저 백업 가가지고 교전에서 내가 먼저 가줄 수 있는 게 미드 주도권 차이예요.
때가 어디 한번 해보실까?
그리고 만약에 지금 앨리스가 지금 엄청 도박갱 많이 때리긴 하는데 이건 그냥 푸시할게요. 원래는 여기서 막타만 치는 게 좋긴 한데
난 혼자 다녀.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솔랭에서 너무 프리징 많이 하는 건 별로긴 해.
그 편이 누구야?
이득을 더 볼 수 있긴 한데. 푸시하고 지금 앨리스 위쪽이 아래에 있으니까 위에 살짝 이거 털렸나 안 털렸나 체크 한 번만 할게요.
한 번에 한 명씩. 빠르고 확실하게. 만만해 보여? 큰 코 다칠걸?
까비, 여기 핑크여가지고 못 잡았네. 그래서 이것도 미드 주도권이죠. 그리고 나는 받아 먹으면 웨이브 손해 하나도 없고.
이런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
저거는 챔피언 경험치 먹기 좀 뭔가 아까워. 미드 웨이브 타가지고. 그리고 일단 이거 하나 지워놓을게. 귀찮다 이거.
빠를수록 좋지. 어서 덤벼.
작골로 못 넘어가는 거 실수냐고? 얘 오른쪽으로 빠지길래 오른쪽으로 갈래 했지. 그리고 사일 안 보이니까 푸시합시다.
바보가 아니면 어머니지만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여기서 바로 잡아주고 위쪽 무빙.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찰나
그래서 딱 교전 열렸으면 미드 그 초반부터 좀 쌓아놨던 힘을 딱 이용해서 이제 재미 보는 거지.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그리고 지금 미드 웨이브 안 좋으니까 이건 가줍시다. 원래 확실하게 도와주는 게 맞기는 한데 미드 웨이브가 너무 안 좋아. bottom 쪽에 싸움 열렸는데 일단 빼어 가줄게. 이건 좀 오래 싸워지거든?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켜. 네 나쁜 믿음이 다 보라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더 안 될 것 같다. 어?
컷. 지금 보면 피 차이 나도 점화 플러스 2 데미지로 잡을 수 있죠.
이런 일이니?
컷. 그리고 상대방 텔 없으니까 미드 살짝 때립시다. 지금 미드 시야가 없어도 근처에 애들 많잖아, 팀원들. 이럴 때 때려줘요.
사람은 어차피 죽죠.
<clears throat>
내가 본
때릴 때 <clears throat> 생각해야 되는 거는 누가 먼저 오는지, 그리고 상대방 미드가 텔이 있는지, 뭐 텔 있는 애들 그런 거 생각하고 타워 쳐야 돼.
명성은 수련하는 이번엔 그 자업자.
팀원들 위치 내가 지금 모르거든, 상대방 어디 있는지.
분노는 터뜨리는 게 아니야. 집중시키는 거야.
맞아주고.
이제 몸이 좀 풀리네.
아, 여기 혼자 뚫기 빡세긴 한데.
어때? 감이 좀 와? 별거 아니네.
여기서 딱 각 보다가 굳이 지금 막 우디르, 바드 얘네들 나보고 있잖아. 굳이 여기서 딜해줄 필요가 없어요. 아, 강타 없네? 아, 이거 진짜 개빡세네.
완전히 사라지겠네. 겨우
아, 씨. 아, 이거. 아, 나 진짜 돌겠다, 이 판. 이거 흩어지면은 무조건 물릴라 하네. 일단 바로 싸움 가줘요. 솔렘 어쩔 수 없어. 크타? 아, 좀 아깝네.
정말 여기까지.
내 앞에서 비켜.
이거 탈진 나한테 박혔네. 아깝다.
넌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무기와 무술을 복수할 수 없는
진짜 다 했다. 진짜 너무 힘든데 한타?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이렇게까지 해줘야 돼? 지금도 보면은 굳이 지금 이즈리얼 지키는 수호대가 많잖아. 그래서 굳이 진입 안 하고 계속 그 앞라인에서 어그로 먹고, 오히려 지금 트타도 은근 세거든요. 이게 트타도 세가지고 트타 믿는 게임 해도 돼요, 이쯤 되면. 그래서 앞라인 빠르게 정리하고 이제 상대방 어그로 먹어줄 건 다 먹어주고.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지금은 렌즈 없으니까 이런 부시대기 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굳이 지금 싸우면 좋긴 한데
누군가를 걷는 용기.
미니언 없어.
필요는 막을 수 없지. 빨리 해치우자.
끝났죠? 후반에 데미지 E, E, Q 딱 이거 하나만으로 쟤네 터졌어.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는 거야.
얘네 뭐하냐? 이게 아칼리가 진짜 후반에 너무 좋아 지금. 그러니까 초반 턴이 엄청 약해서 문제인 거지 시간 지나고 후반 턴에 데미지가 말이 안 돼.
예전부터 마무리가.
이상 아칼리 강이었어요. 솔랭에는 솔랭만의 운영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했습니다. 팀원들 성향 맞춰서. 원래는 사이드라인 관리하고 팀원들이 기다리고 합류하고 약간 그런 게 제일 베스트이긴 한데 솔랭에서 그것까지 바라기 어려워서 그냥 이제 맞춤형 운영했다는 거.